노트북 켤 때마다 충전기부터 찾게 되지 않으세요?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랩탑은 아침부터 밤까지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음도 거의 없고 눈이 편한 화면까지 업무하고 영상 보는데 이 서피스 랩탑 하나면 충분하죠. 가방에 쏙 들어가는 크기로 컴팩트하지만 뛰어난 성능부터 할 수 있는 건 보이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노트북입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이십사만 원 가까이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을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이 바로 가볍고 얇아서 들고 다니기 편하고 화면도 커서 작업하기 딱 좋은 프리미엄 가성비 노트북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으로 득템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어떻게 하지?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가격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가장 궁금하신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마이크로소프트 서피스 랩탑 노트북은 현재 쿠폰 할인을 무려 십육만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와우 할인 칠만 칠천삼백십 원과 마지막으로 카드 할인까지 천 원 더 추가로 적용받아 역대가인 백삼십만 칠천팔백사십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백육십만 원 가까이 하는 고성능 노트북을 무려 십오 퍼센트 넘게 할인받아 득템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무려 이십삼만 원 넘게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서피스 랩탑은 어떤 제품일까요? 이 노트북은 최신 스냅드래곤 X 시리즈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맥북 에어 엠 쓰리보다도 더 빠르다고 하니까 작업 속도가 정말 기대되죠? 여기에 윈도우 일레븐이 기본으로 깔려 있어서 익숙하고 편하게 쓸 수 있는 건 물론이고 고성능 엔피유가 내장되어 있어 무거운 프로그램도 문제없습니다. 영상 편집이나 디자인 같은 창의적인 작업을 하더라도 속도가 딱딱 맞아떨어져서 답답함 없이 집중할 수 있죠. 화면 또한 엄청 신경 썼는데요. 서피스 역대 가장 얇은 베젤에 십삼 점 팔 인치나 되는 넉넉한 크기, 그리고 고해상도 터치스크린으로 보다 편하고 쾌적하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터치도 부드러워서 마우스 없이 손으로 바로 작업할 수 있다는 게 생각보다 훨씬 큰 장점이죠. 게다가 눈이 편안하도록 설계돼서 장시간 작업에도 피로감이 훨씬 덜합니다. 무엇보다 배터리가 정말 대박인데요. 최대 이십 시간 이상 사용할 수 있으니까 출근부터 퇴근까지 하루 종일 충전 걱정 없이 쓸 수 있습니다. 특히 외부에서 미팅하거나 카페에서 작업할 때 배터리 걱정 없으면 얼마나 마음이 편한지 아시죠? 게다가 에이아이 컴퓨팅 기능도 강력합니다. 초당 사십오조 개의 작업을 처리한다니 복잡한 작업도 척척 해내고 라이브 캡션 기능 덕분에 영상 볼 때 자막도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띄워줘서 영화나 드라마 감상할 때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노트북 초슬림하고 가벼운데도 포트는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외부 기기 연결할 때도 불편함이 없는데요. 이렇듯 작업할 때 필요한 건 다 갖췄다고 보면 됩니다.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도 좋고 어디서든 빠르고 편하게 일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죠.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아직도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어디서든 자유롭고 효율적으로 일하고 싶은 분들께 딱 맞는 프리미엄 가성비 노트북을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해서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